이 선거 후에 지금 상당히 침체된 분위기가 있고, 아까도 말했지만 제주도 이 지방세 사상적으로 이걸 악용하는 것, 그리고 말하자면 이 일부 국민들의 그 도덕성 문제, 말하자면 현실에 안주하려는 이런, 그래서 악과는 그냥 적당히 타협하는 이런 경향, 그리고 또 일부 언론들의 자세, 이런 것은 여전히 여러분을 말하자면 포위하고 있는 대단히 고통스러운 여러분을 위한 시련 대상이 된다고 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이 대처해 나갈 것인가, 그것은 여러분이 판단해서 해결할 문제이지만, 제가 만일 여러분과 같이 계속 정치를 한다면 저는 정면 돌파, 정면 대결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도 많지만 또 우리에게 대해서는 그 희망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수천 년 내려온 역사의 진리, 정의가 패배한 일이 없다. 진실이 반드시 승리한다. 이런 것. 국민들은 한때는 잘못 생각할 수 있지만 결국 국민들은 바른 쪽으로 선택해야 된다. 그 증거는 6.29 때 국민들이 우리 편을 들지 않았습니까? 이런 등등을 생각할 때 또 정치라는 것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생물이고 또 사람의 마음도 변화합니다. 이런 걸 생각할 때 결코 우리는 좌절할 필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을 못하더라도 바르게 사는 것이 중요하지만 성공의 가능성이 어느 없다고 당황할 필요도 하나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구나 구체적인 현실로서는 우리에게 800만 표가 왔습니다. 어떤 그 외국 대학 교수도 이 선거 결과를 분석해서 말을 했습니다만은 이 800만 표는 적극적으로 포지티브하게 말하자면 민주당과 김대중을 지지한 표다. 그러나 민주당의 1000만 표는 그 중에 상당 부분이 자기가 볼 때는 훨씬 과반수가 지역감정, 김대중이가 싫다, 전라도가 싫다 하는 그 거부 반응 때문에 지금까지 적극적으로 후보를 지지하는 표는 아니다. 또 상당수 표는 이 말하자면 사상의 논쟁 이런 데 영향을 받고 찍은 표, 돈에 의해서 찍은 표, 관권에 의해서 찍은 표, 이런 걸 볼 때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적극적인 지지표는 많은 것이다. 이것을 소중히 생각하고 여기에서 활로를 찾아야 한다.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800만 표 절대 적은 표가 아닙니다. 지난 87년에 제가 617만 표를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200만 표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볼 때 정주영 씨 쪽으로 한 400만 표, 박찬종 씨로 한 100수십만 표, 이런 것을 해서 약 600만 표인데 이 표도 말하자면 분명히 민주당 통치를 반대하고 그 정주영 씨나 박찬종 씨에 대해서 기대를 건 표들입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그러면 1400대 1000, 1000만 대 1400만 대 1000만 이런 수에 있어서 과반수가 이 말하자면 오늘의 당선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 표들인 겁니다. 우리나라가 이 헌법이 잘못돼가지고 결선 투표제가 없어서 지금 42% 가지고 당선이 됐지. 만일 이번에 결선 투표제가 있었으면 그래서 야당의 이 차점자가 야당 대표주자가 돼가지고 나머지가 좀 모였으면 야당이 당선될 거 틀림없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여러분이 아시대로 지금 대통령으로 계신 분이 지난번 선거 때 46%를 얻어가지고도 과반수가 못해서 재투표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 87년에 헌법 만들 때 과반수 안 되면 재투표제 하자고 그때 굉장히 주장했지만 그때 민정당이 안 들어서 못했는데 87년도 만약 그렇게 했으면 결국 김영삼 후보, 김대중 둘이 중에 마지막 하나를 뭉쳐가지고 야당이 당선됐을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래서 이거는 결코 그냥 단순히 숫자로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민주주의를 제대로 해서 선거제도가 제대로 되어가지고 결선투표제가 됐더라면 지금 대통령은 야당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당이 되지 않고. 그래서 이런 점은 우리는 정확히 또 하나의 희망의 요소로서 분석해야 되냐 이렇게 생각됩니다. 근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민주당입니다. 지금 국민당에 대해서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점이 있는 것을 여러분 잘 아십니다. 이제 민주당이 튼튼히 야당으로서 이 구심점을 세우지 못하면 앞으로 대단히 우리 정치는 아주 뭐랄까 어려운 지경으로 완전히 집권당, 여당 일방 통행적으로 나가고 다음 선거에 대해 희망조차 없은 그런 상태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크게는 우리나라 민주주의와 국민을 위해서, 적게는 당과 여러분 한 사람 사람을 위해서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민주당을 굳건히 세워가지고 이래가지고 말하자면 야당으로서 구심점을 더욱 강화시켜 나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당대회를 다시 한번 가장 모범적으로 우리의 전통대로 민주적으로 그리고 공명정대하게 치러가지고 민주당에 대해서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어저께 우리 민주당이 이 대통령 선거기간 중 쓴 이 선거자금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런 것도 지난번 국회 선거 이래 다른 당이 하지 못한 일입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다른 당 할 수가 없죠. 엄청나게 선거법 위반해서 돈을 썼기 때문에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점도 우리는 하나하나 국민의 신임을 쌓아가는 그런 것이 되지 않겠냐. 문제는 이번에 전당대회를 잘 치러가지고 이래가지고 민주적이고 아주 탄압 속에서 그리고 좋은 결과를 얻는 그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민주당이 만일 여기서 잘못되면 다시 어디다 기댈 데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굉장히 깊은 자부심을 가지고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당을 전당대회를 하게 되면 각기 모두 후보도 나오고 경합도 하게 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민주당을 살리고 민주당을 말하자면 건전하게 더욱 승화시키고 발전시킨다는 그 큰 목표 테두리 안에서 경합이 돼야지 거기에 훼손이 되는 일은 있어서 안 되겠는데, 이것은 지난번 전당대회 우리의 소중한 전통과 경험을 비춰서 그렇게 능히 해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